씨발 모, 모자이크 처리 안 하고 나, 내가 한번 한번 좀 유튜브에다 한번 띄울게. 내가 얼마나 미남자인지 아니? 이 개새끼야. 내 얼굴 보면 씨발로만 눈에 그 그러겠다 이 개새끼야. 응? 내가 새끼야 엘에이에서 제일 미남자라고 해도 가훈이 아는 놈이고 씨발 말빨로 얘기해도 누구한테 꿀리지 않은 놈이야 이 개새끼야. 너 같은 씨발 더러운 놈들한테 내 얼굴 보일 일도 없고.
돈 받은 사실도 없고 없다고 그런다니까. 그만 물어보시라니까. 어? 협의한 내용도 없고 나지파님하고는 통화했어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그리고 카톡으로는 내가 한번 온 게 있어요. 어, 저는 일 원 하나 안 들어오고 후원 올릴 필요도 없고 잉여자금으로 저는 살고 있다 이거죠. 돈 받은 사실도 없고 여기 미라님이나 혹시 어, 별이님이나 여기 계시면 아니 내가 별이님하고 나하고 어, 오십만 원 스티브님 드릴게요. 이런 얘기 했으면은요 얘기하세요. 어?
뭐 오십만 원 붙여주고 뭐 오십만 원 붙여주고 뭐 오십만 원 붙여주고. 길가온 철이도 싸움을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어요. 분탕자라 그러면 분탕자인데 이 여자가 말 그대로 지, 그 뭐랄까 우울감, 스트레스 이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 손장난 쓰는 여자야. 그래서 내가 이런 여자는 결코 나한테 덕되는 게 아니고 점잖게 아발락 가는 여자가 아니야. 물론 내가 그걸 받아주면은 계속 내가 부산에서 그게 그년도 변태더라고. 녹음 다 있어요. 내가 육십 후반기 인년들이 물도 안 넣으면 내가 막 아주 격하게 까거든. 까니까 대모산님이 후원이 별로 안 들어오거든. 네. 어, 오백 들어오다가 이백오십 들어오니까 그 길가온 철이도 부산에서 그게 그년도 변태더라고. 녹음 다 있어요. 내가. 그래서 독자 말로 돈도 또 붙여주겠다 그러고 후원 계좌 구좌 넘버 알려달라는 뭐 오십만 원 붙여주고 짐벌 짐벌 뭐 열 개라도 붙여줄 수 있는 사람인데 독자 말로 돈도 또 붙여주겠다 그러고 후원 계좌 구좌 넘버 알려달라는 뭐 오십만 원 붙여주고 짐벌 짐벌 뭐 열 개라도 붙여줄 수 있는 사람인데.
걔가 왜 내가 좌파라고 이천십이 년도 문재인 지지하는 것도 있지만 이 좌파들은 거짓말이 능수, 이 본래 본바탕의 그 이념이요. 좌파 애들은 그래요.
그리고요, 그리고요, 제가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이 필동에 있는 수용사 입구에 있는 어, 성심병원 병원이었어요. 지금도 아니지 먹어요. 근데 그 학교가 어느 학교 어, 어, 말하자면 이제 어, 연관된 제가 학교 나온 그 대학 그거에 연관된 그 병원이죠. 아, 나는 중앙대를 나왔어요. 난 나왔고 내가 얘기 안 했니까 충강생으로 내가 솔직히 저 그렇게 어렌지가 됐다고. 마지막 질문인데 내가 중앙대학 나왔다고 중앙대학 나왔다는 걸 또리또리 말아서 디와이가 자꾸 울고 먹고 있는데 내가 중앙대학 나왔다는 얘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상황인데 그 얘기를 확실히 하긴 했어요. 방송에서. 제가 학교 나온 그 대학 그거에 연관 상황인데 그 얘기를 확실히 하긴 했어요. 방송에서. 제가 학교 나온 그 대학 그거에 연관 상황인데 그 얘기를 확실히 하긴 했어요. 방송에서. 제가 학교 나온 그 대학 그거에 영...
걔가 왜 내가 좌파라고 이천십이 년도 문재인 지지하는 것도 있지만 이 좌파들은 거짓말이 능수, 이 본래 본바탕의 그 이념이요. 좌파 애들은 그래요. 정말 욕을 먹어도 싸지요. 전 거짓말 안 합니다. 할 필요가 뭐 있어요. 맞습니다. 받아먹는데 어쩌라고. 그래 나 거지야 이 새끼들아. <laughs> 병신 같은 놈들. 여기는 low income 아파트라도 low low income 같이 아주 노숙자들 그런 사는 아파트가 아니에요. 삼백 불을 내고 사느니 뭐 뭐 뭐라 그러더라, 뭐 에스에스아이가 있는데 뭐 그, 그러니까 완전히 촌놈 겁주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어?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내가 여기 내 친구 아들하고 들어오는 거로 계약해서 들어왔다 하더라도 나갔어요. 내가 또 한 천팔백 불, 그러니까 이백만 원 돈 내야 될 아파트를 삼백오십 불, 그러니까 한 사십만 원 정도 내고 살아요. 저소득층, 저소득층에다가 나라에서 공인해주는 아파트. 그러니까 얼마나 들어갈래도 못 들어가. 지금 만 불 달라 그래요, 커미션. 나도 여기 들어올 때 천오백 불 내고 들어왔어. 내가 favor 받는 게 있다고. 먹는 거, 이런 거, 또 보험으로 돈 나오는 거, 이런 게 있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럭저럭 하고 또 용돈 나오는 조금 몇백 분 이렇게 해서.
깝새야, 너 저소득층 시영아파트 섹션 A 혜택으로 들어갔지? 깝새야, 너 에스에스아이 연금 받지? 이렇게 물음표를 썼습니다. 이거는요, 이거 갖고 내가 뭐 두렵고 그런 게 아니야. 이거는, 그리고 섹션 A라는 어떤 들은 풍어는 있어가지고, 근데 에, 무슨 얘기냐면요, 음, 저는 섹션 A가 아니에요. 여기는 섹션 A가 아니에요. 미국에는 월, 월세 내는 아파트지 뭐 한국처럼 전세도 없고 없습니다.
그거, 그걸 보고 미국에서는 Section A라 그래요. 저소득층에다가 나라에서 공인해주는 아파트. 그러니까 얼마나 재수가 좋은 거야. 그런 건 들어갈래도 못 들어.
음, 저는 섹션 A가 아니에요.
그거, 그걸 보고 미국에서는 Section A라 그래요.
음, 저는 섹션 A가 아니에요.
그거, 그걸 보고 미국에서는 Section A라 그래요.
그러니까 난 이제 꼭지점까지 올라온 사람이고 난 신상 다 털렸어요. 스티브님은 연, 월 연금 천팔백 불, 지금 아파트는 삼백팔십 불이라고 누룽지가 녹지 깠어요? <laughs> 어, 참 기가 막히다. <laughs> 아이고 참. 제가 삼백팔십 불짜리라 그러면요, 제가 날라다니겠습니다. 녹취를 까든 뭐든 하든. 여러분, 어, 아주 실수를 좀 했습니다. 이번에 그 사과드릴 얘기는 업로드 그거를 제가 어떤 머신에 옮기는 <laughs> 과정에서 정말 아, 역시 제가 컴퓨터에 문외한은 문외한이에요. 제가 그걸 실수로 옮긴다는 게 에, 일주일분, 한 삼 회분, 많으면 사 회분 될까? 에, 그걸 제가 모르고 음, 삭제가 버튼을 눌렀어요. 뭐 어떻게 복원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했더니, 내가 그런 말은 했죠. 오며 가며 내 방송에서 내가 만약에 구좌를 불편, 만약에 내가 미국 구좌를 올려놓으면요, 붙이는 게 좀 번거로워서 한국 사람들은 은행을 뱅킹을 다 전화로도 하고 또 직접 은행에 뭐 오며 가며 뭐 납입금 낼 때 뭐 이렇게 겸사겸사 어느 후원 계좌가 후원 계좌에 돈을 있어서 후원 계좌를 올리게 되면은 한국 후원 계좌를 올리는 편안한 방법으로 내가 한번 올리겠다면 생각을 해봤다 그랬지. 그게 누굴 믿고 후원 계좌를 어떤 사람 이름으로 해주냐 이거지. 어? 얼마나 돈이 들어올 값에 내가 그걸 어떤 사람으로 이름을 거론했냐고. 그러니까 설사 내가 누가 아니 돈 후원해내는 게 내가 미국 구좌를 놓으면은 번거로울 거 아닙니까? 거꾸로 이렇게. 어. 그래서 나는 하도 여러분들 주위에서 제가 힘있게 얘기를 하고 열심히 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것 같으니까 후원 계좌를 올리라 그래서 만약에 올리게 되면 한국에 있는 어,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한번 올리면 어떡하냐. 왜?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말은 오명하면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한 거예요. 특별한 이슈가 없는 거예요. 아, 내가 무슨 불법으로.